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어제 2명에 이어 오늘 또 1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면서 국내 감염자는 7명으로 늘었습니다. 충남 감염병관리지원단 임지애 부단장 전화 연결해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어제 확진 환자가 2명, 오늘 또 1명이 추가된 상황인데요. 여섯 번째 환자의 경우에 국내 처음으로 2차 감염 사례입니다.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어제 감염증 환자가 2명이 추가됐고 오늘 이제 1명이 추가됐는데요. 다섯 번째, 일곱 번째 환자는 우한에서 이제 들어오신 분이어서 현지에서 이제 걸려서 들어오신, 그러니까 원인이 됐던 거에 비해서 여섯 번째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확진자와 접촉해서 이제 발생을 한 건데요.
네.
이제 접촉을 했기 때문에 이제 능동 감시로 하루에 2번씩 이제 전화 연결을 하고 어떤 증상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중에 이제 확인이 양성으로 확인되셔서 격리 조치되어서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2차 감염의 사례로 좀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이 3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면서 추가적으로 접촉자 조사와 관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밀접 접촉 그리고 일상 접촉 등의 기준은 좀 어떻게 될까요?
접촉자는 크게는 일상적인 접촉자, 그 다음에 밀접 접촉자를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환자의 어떤 증상, 그 다음에 마스크 착용 유무, 그 다음에 이제 접촉된 시간, 이런 것들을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우선 더 긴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을 밀접 접촉자, 그 다음에 일상 접촉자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상 접촉자는 어떤 활동에 제한은 없지만 하루에 2번씩 어떤 증상에 대한 체크를 보건소에서 계속하게 되고요. 밀접 접촉자는 14일 동안, 잠복기 기간 동안 능동감시를 하는 것과 플러스 자택의 어떤 이제 외부 이동이나 활동을 좀 제한하는 자가격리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2차 감염자와 접촉한 사람들이 감염되는 좀 3차 감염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데요. 어떻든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위기 단계가 경계 단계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지역사회 내에서 제한적인 전파나 이런 것들을 이제 우려하는 건데 2차 감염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2차 감염자로 인한 3차 감염자가 또 발생을 하게 되면은 저희 이제 훨씬 더 상황이 위중하게 되는 이제 상황이고요. 현재까지 지금 이제 2차 감염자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능동감시를 하고 있었던 분 중에 이제 확인이 된 거여서 아직까지 그 정도의 단계는 아니다.
네.
저희 이제 예상됐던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예의 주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해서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이게 좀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세계보건기구에서는요, 지난 23일에도 비상사태를 선포할지에 대한 이제 긴급 논의를 한 5시간 정도 하다가 비상사태 선포 자체를 좀 유보를 했는데요. 30일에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걸 이제 확정하고 선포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WHO가 감염병 발생 국가에 대한 중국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어떤 상황에 대한 조사 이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관광이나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이제 상황이 더 심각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것들은 제한이나 이런 것들을 권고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그것까지 얘기하지는 않았고요. 중국 내에 대한 어떤 조사나 지원 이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WHO 차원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한 것은 이번 이제 6번째입니다. 그 앞서에 신종인플루나 아니면 에볼라, 지카 해서 그 다음 6번째로 이번에 선포되었습니다.
네.
네네.
자, 이 지금 상황에서는 개인 위생에 좀 가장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예방 수칙도 좀 짚어주시죠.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우려하는 거는 우한에서 오신 분이나 아니면 중국에서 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어떤 검역 단계에서나 이런 이제 전수조사를 하고 확인하는 단계인데요. 만약에 이제 지역사회로 확산되는 거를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위생을 확실하게 지켜주시는 것. 다른 무엇보다도 올바르게 손 씻기 하시고 마스크 착용하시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있을 때에는 가능하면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중국이나 다른 이제 외국을 갔다가 들어오셨는데 어떤 증상이 있거나 이러면은요, 보건소나 의료기관에 직접 바로 가시는 게 아니라 먼저 연락을 1339 또는 해당 지역 보건소에 전화하셔서 상담을 하시고 그 안내에 따라서 확인하는 어떤 선별 검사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 감염병관리지원단 임지애 부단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